이따위 소리 하면은 자손들이 다 거지가 되고 뿔뿔이 흩어지고 한민족은 흔적이 없어질 거야. 내가 물리학이 잘 알잖아. 그래 안 그래요? 반도체, 도체, 에? 부도체가 뭐다. 이거 다 설명 일일이 해가지고 그런 회사를 만들게 된 거야. 미래에 이게 많이 쓰일 거다. 알겠습니까? 그러면은 나는 이병철 회장한테 삼성 반도체 공장을 하자. 반도체 공장을 김치영 정일근 국무총리 아들이 하던 거 저 부천에 있는 한국 반도체를 이병철 회장이 인수했어. 그거 인수해가지고 그게 삼성 반도체가 된 거예요. 성공해서 안 했어요? 이런 식으로 허경영의 머리가 들어가니까 15년 만에 한강의 기적이 200년 걸린 걸 해냈단 말이야. 그런데 2차 산업에서 뭐가 와요? 3차 산업이 전 세계적으로 생겨서 안 생겨서? 3차 산업이 그 중간에 나타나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3차 산업이 오면서 컴퓨터, 3차 산업이 오면서 다시 4차 산업이 와버린 거야. 4차 산업은 뭐예요? 컴퓨터로 끝나는 게 아니야. 이제는 인간의 지능과 기계를 연결하는 거. 인간과 사물이 하나가 되는 시대. 이게 4차 산업이야. 맞아, 맞아요. 인간이 데이터를 집약해 놓으면 컴퓨터가 분석을 해. 그 인간과 컴퓨터가 아날로그와 디지털이 섞이고 오프라인과 온라인이 섞이는 거. 이게 돈이야. 이게 부동산이 돈이 아니야. 부동산 재벌은 게임이 안 돼. 그냥 부동산 재벌은 거지가 돼버리고 그 사람이 세계 경제를 잡아버리는 거야. 딱 잡아. 잡스가 나타나서 딱 잡아버린 거야. 이거 뭐야? 네트워크를 만들어낸 놈들이 앉아가지고 가만 앉아서 머릿속에서 세계 돈을 잡아버려. 사냥을 해버린 거야. 비트코인 마냥. 그래 안 그래요? 이것이 4차 산업이 왔는데 우리나라에 그런 지도자가 있나?
없습니다.
4차 산업을 우리가 조금만 미적미적하면 미국과 일본과 다 가져가 버려. 그런데 지금이 세계에서 우리가 핵발전소 세계 1위야. 거기에 설계도 들어간 우리나라 게 랭킹이야. 우리가 앞으로 핵발전소 수출국 1위 이로서 아무도 따라올 수가 없어요. 그런 나라인데 갑자기 탈원전 핵발전소를 없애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먹거리가 싹 사라진 거야. 지금 그런 시절이 돼 있잖아. 그런데 그 핵발전소만큼 천연 칼라말로 친환경 발전은 세상에 존재할 수가 없어.
알겠습니까? 그 점을 알아놔야 돼. 나는 정부 정책을 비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 사람들도 물론 애로가 있으니까 그걸 하려고 하겠지. 그러나 핵발전소가 위험하다는 건 옛날 이야기야. 그 미국의 그 설계도를 심사하는 사람들이 바보 천치가 아니야. 한국이 설계한 이 핵은 어떤 경우도 위험이 없어. 제로야. 이렇게 결정을 한 거야. 그런 발전소가 최고지. 맞아, 맞아요. 뭐 때문에 기름을 떼고 가스를 떼고 석탄을 떼가 전기를 만드냐고. 그거 좀 따뜻하게 작았다고 우리가 그 매연을 만들어 올리고 있어. 지금 밤중에 여러분 모르죠? 각 지자체들이 막 그걸 보일러를 떼고 있어 지금. 그래서 이 시기를 조금만 놓쳐버리면 환경 다 망가져버려. 그냥 우리나라 산에 나무 다 죽어버려. 그것뿐이 아니라 우리 경제가 남의 4차 산업 하는 거 뒤에 가서 심부름하러 돌아다녀. 우리는 거기 가서 식모살이 해야 돼. 알겠습니까? 허경영이가 나타나야 4차 산업을 우리가 주도해서 나갈 수 있어요. 알겠어요? 그러려면은 이 국민들에게 기를 넣어줘야 돼, 안 줘야 돼? 나는 영을 넣어주지만은 국민들한테 다 국민이 영을 받아갈 수 있나? 국민들한테 하모 된다는 기를 넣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내가 대통령이 되면 생일 선물, 국민 배당금, 국회의원 월급 안 받아, 지자체 없어져. 얼마나 낙원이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온 국민이 4차 산업에 대한 기가 들어가면은, 야, 우리가 지금 이걸 열심히 안 하면 우리가 외국 사람들한테 4차 산업까지 뺏겨버리면. 맞아, 맞아요. 아니, 우리가 DNA, 유전자, 뭐 이런 거 황우석 씨가 잘해서 안 해서 거기에 요게 조그만 거짓 있다 가지고 그거를 그게 외국의 정보기관들이 우리나라 그 산업을, 유전 산업을 없애버리려고.
맞습니다.
자기들이 뺏어가려고. 그 공작한테 말려들어가지고 국가가 그 사람을 잡아넣어. 세상에 내가 그걸 쳐다보면서 저런 멍청한 대한민국이 있나. 둘리를 만들든 뭘 만들든 그 복제 기술을 다 외국에 가져가 버렸어. 그럼 우리는 그냥 그거 돈 주고 사와야 돼 또 나중에. 4차 산업도 마찬가지야. 지금 미적미적하고 있으면은 지금 저끼리 여야 정권 싸움이라고 앉아있으면 전 세계는 가만히 있나요? 4차 산업을 다 가져가 버려요. 그럼 우리가 빅데이터를 만들고 우리가 또한 블록체인을 우리가 우리 손으로 다 해가지고 4차 산업은 한국 사람이 세계에서 제일 잘해. 이거 해놓으면 한국이 내가 세계 통일하는 데는 4차 산업을 주도하는 한반도가 필요하니까 여기 온 거야. 맞아, 맞아요. 그래서 이제 한강의 기적은 허경영의 기적으로 바뀐다 이 말이에요. 맞아, 맞아요. 그래서 생일날 생일 선물 보내주고 국민 배당금 주고 이러면 국민들이 야, 이거 내가 여태 그냥 부자를 뺐다가 해봤는데 부자들이 내는 세금이 우리한테 배당금으로 와. 그러면 난 잘해줘야 되겠다.
야, 이제 우리 노조 데모하지 마, 여보. 가서 데모하지 말아요. 배당금 나오는데 저 기업들 왜 자꾸 흔들어? 좀 놔둬, 여보. 맞아, 맞아. 당신 자꾸 맨날 그렇게 기업을 흔드니까 공장이 월남으로 다 가버리면 우리가 낸 세금이 전부 재벌들이 그 돈 벌어가지고 돈 어디다 투자하노? 월남에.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이 1년에 몇십 번가 빠져나가는지 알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인구는 그대로 있는데 돈은 계속 빠져나가는 거야. 어디로 나가냐? 아시아로. 남아시아를 향해서. 그러니까 우리는 뭐가 돼 있어? 자금이 없어, 뭘 하려도. 돈이 해외로 다 나가요. 정부는 무조건 도장 찍어줘. 왜? 해외 공장 건설 원가 싸다는 거야. 그래, 원가는 싼데 월급은 누가 가져가? 그 사람들이 가져가. 그럼 돈은 어느 돈이야? 한국 돈이야. 그럼 한국 돈이 안 돌아가? 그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자꾸 자꾸 큰 돈을 여러분한테 끌어 모아가지고 그 돈을 외국에다 투자해버려. 그러면 500년 있어도 안 돌아와. 맞아, 맞아요. 그동안에 여러분 굶어 죽는 거야. 그러면 이거 어떻게 돼? 4차 산업을 우리가 주도하고 공장이 없고 굴뚝이 없는 산업이 4차 산업이야. 알겠어요? 그것만 잘하면 여러분은 세계를 통일하고도 남아요. 알겠죠? 그러니까 앞으로 한반도에 내가 대선에 붙을 때까지 3년 정도 기간에 한반도 운명이 왔다리 갔다리 죽느냐 사느냐. 알겠어요? 또 뭐 이놈 찍어야 된다 저놈 이따구 소리 하면은 자손들이 다 거지가 되고 뿔뿔이 흩어지고 한민족은 흔적이 없어질 거야. 알겠죠? 해인 시대에는 인터넷 시대에는 어제 내가 7가지 이야기했죠? 첫 번째 뭐요? DIVINE NATURE technology. 두 번째 뭐야? 디지털 테크놀로지. 세 번째 design technology. 네 번째 DNA. DNA로도 산업이 무지무지하게 많아. DNA technology. 다섯 번째 ET. 뭐죠? Energy storage, energy storage technology. 그러면 에너지 저장 기술. 그게 앞으로 우리나라 국민한테는 어마어마한 부를 가지고 와. 그러면 에너지 ET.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뭐요? AT. Algorithm technology. 그러면 알고리즘 테크놀로지는 뭐라고 그랬죠? 연산법, 컴퓨터 연산. 우리 알고리즘을 우리가 줄이면 뭐라고 그래요? 알파고. 그러면 알파고라는 건 연산 컴퓨터를 한 100개를 갖다 놓고 인간 하나와 경쟁을 시키는 거야. 그걸 컴퓨터 100개가 서로 연결해가 연산을 해내. 막 서로 연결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 한 사람의 인간의 두뇌와 싸우는 거야. 그게 알파고야. 알고리즘. 알겠죠? 그 알고리즘에 의해서 연산법을 앞으로 무진장 개발해야 돼. 살 속에 넣어놔봐. 말도 못하게 좋은 거야. 그런 시대가 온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그 알고리즘이 빨리 발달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뭐라고 그랬어요? 블럭체인 테크놀로지. 블록체인 테크놀로지는 그것들을 전부 블록체인화해. 허경영의 것도. 맞아, 맞아. 허경영의 걸 어떻게 블록체인화하냐? 사진. 그 다음에 허경영을 부르면은 이 몸속에 넣어놓은 거기에서 나와 연산이 연동이 일어나가지고 변화오는 게 있어. 알겠죠? 그래 이걸 블록체인화 돼가지고. 알겠습니까? 내가 쓰는 카드 있잖아. 내가 가서 은행에 가서 카드를 쓸 때, 카드를 이렇게 쓸 때 허경영이가 다른 은행과 우리 허경영이 단체에서 은행들과 교류해가지고 모든 카드에 허경영을 넣을 수 있어 없어? 그게 블록체인이야. 체인화 시킬 수 있어 없어? 그러면 카드 회사들이 내한테 하나 긁을 때마다 수당 줘야 돼, 안 줘야 돼? 맞아, 맞아. 그러면 그 카드 긁는 사람은 재수가 좋아지고 그 회사도 잘 되고 그러면 서로서로 내 걸 체인화 하려고 하겠어, 안 하겠어? 그러니까 이 첫 번째 한 영성산업 DIVINE Nature Technology가 어마어마한 산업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한민족은 배가 터져요. 그래가지고 1차적으로 5천만 명을 행복하게 먹여 살리면서 세계를 통일해가지고 전 세계가 행복하게 된다.